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돌아온 멜민이에요. 이번 영상에서는 어린이날을 맞아 김멜론님이 로벅스 이벤트를 연다고 해요. 그 금액은 무려
총 1만 로벅스, 100로벅스 100명 엄청나죠? 그럼 이제부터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이벤트 참여 방법은 김멜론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디플릭 말고 로블릭을 적으시면 됩니다.
그룹 가입 2주 지난 사람에게만 로벅스를 드릴 수 있으니 김멜론 커뮤니티 그룹 가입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.
당첨자는 유튜브 댓글 뽑기를 통해 랜덤으로 뽑을 예정이며 발표 날짜는 5월 22일 중으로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발표할 예정입니다.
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중복 댓글 거르는 기능이 있으니 댓글 여러 번 쓰면 걸러질 거예요.
그룹 가입도 2주 안 지나면 로벅스 못 드려서 탈락이니까 설명란에 있는 그룹 가입하시면 됩니다.
그럼 여러분에게 행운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.
그럼 여러분에게 행운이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.